반갑습니다. 용식입니다. 어, 방금 공복유산소 오십 분 타고 샤워를 하고 나왔어요. 이제 오늘 첫 끼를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첫 끼 식단이고요. 흑다리살하고 양파를 조금 넣어서 돼지갈비 양념을 조금 넣은 다음에 그냥 소금이랑 후추 간 해가지고 만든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먹으면은 맛있어요. 먹어볼게요. 식사 다 했고요. 이제 조금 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첫 수업을 바로 시작할 것 같아요. 오늘은 주말이다 보니까 오전에만 수업을 하고 이제 오후에는 제 개인 시간을 보낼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좀 쉬다가 수업하러 가보겠습니다. 방금 토요일, 어, 첫 번째 수업을 끝냈고요. 다음 수업까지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편집을 조금 하고 다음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편집을 해볼게요. 중간에 좀 피곤해서 그 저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이 멀티비타민? 이거 먹겠습니다. 다시 편집을 빨리 해보겠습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편집 빨리 하고 열두 시 반에 수업이 있어서 촉박하네요.
다시 패딩을 찾았습니다. 캠핑 갔다가 패딩 태워 먹어가지고 수선 막혔거든요. 어, 여자친구 운동을 좀 한다라고 해서 여자친구 운동하고 저는 여자친구 운동하는 동안 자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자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매시간 행복했어. 매시간 행복하다. 매시간 랩해. 성미급한 시계 새벽 네 시가 됐네요.
방금 시험을 치고 나왔고요. 오늘 조금 늦었는데 아 그래도 시간 맞춰 들어가서 시험을 쳤습니다. 시험 좀 술술 풀리긴 했는데 자신은 없네요. 시험을 어떤 시험 쳤냐면 한국사 시험을 쳤는데 시험을 친 이유가 궁금했습니다. 한국사 시험. 시험을 쳐보니까 굳이 공부를 많이 하고 친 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. 고등학교에서 쳤거든요. 그래서 고등학교 다시 한번 들어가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로운 느낌이 있었습니다. 느낌으로는 오십 점에서 육십 점 정도 맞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좀 공부를 해서 한번 더 쳐보는 걸로 할게요. 어렵네요.
오늘 좀 많이 부었네. 맞지? 어, 아니 좀, 좀 부었어 오늘. 얼마 왜?
기존 천서들이랑 같이 쓰는 방향으로 좀 가고 싶은데 참 뭔가 슬프네. 난 블랙세라핌 아직 좋은 것 같아서 난 두 장 넣었거든. 확실히 좋은 뜻이네. 손을 손을 대고 난 다음에 후속적 받을게. 치킨 줄 때마다 상대한테 평화 쓸 수 있고 이래가지고.
한 인기라던데 붉은 악마 같네요.
아무리 작은 돈도.
하니까 뭐.
도착했다는 메시지랑 사진도 먼저 보내주고 평범했어요. 아들, 어째 오늘은 통 연락이 없어. 바빠?